농업인의 소양은 우선 해 뜰 때 출근을 해서 해가 질 때 퇴근을 한다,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무안군에서 방울토마토랑 딸기 스마트팜을 하고 있는 아따달다 대표 윤지환이고요. 어, 청년 창업농이기도 하지만 어, 로컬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는 로컬 크리에이터이기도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우선 아따달다라는 브랜드가 처음에 생겼을 때도 할머니들이 이제 제 토마토 드시면서 아따달다 이렇게 매번 말하셨어요. 그래서 전남 사투리가 아따잖아요. 그래서 아따. 그리고 어, 방울토마토가 사실은 이제 과일이라고 다들 아시는데 그 과채류거든요. 그래서 채소랑 과일이랑 섞여 있는 그런 형태인데, 좀만 더 제 방울토마토가 달았으면 하는 소망을 좀 담아서 그래서 아따달다로 진행했고, 어, 좀 재밌는 거는 이 아따달다라는 브랜드를 한번 들어주시면 그 뒤로는 제 브랜드를 잘 안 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아, 브랜딩 잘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가 이제 제품을 개발할 때는 보통 제가 배낭여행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해외에서 자료들을 찾아서 아, 이 제품이 한국에 가지고 와서 먹어보면 되게 괜찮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접근을 하고 처음에 시도를 합니다. 이제 그거를 한국인의 입맛에 맞추는 과정이 사실은 되게 어려워요. 어떤 거에 대해서 아, 어떻게 바꿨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제 소비자들이 그 customer pain을 주면은 그걸 해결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딸기를 좀 더 재밌게 먹는 방법이 없을까에 관해서 고민을 해보다가 어, 그럼 딸기로 어, 와인 맛이 비슷하게 나는 음료를 스파클링으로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시도를 했고, 어, 좀 탄산감이 다른 콜라나 탄산음료보다 좀 더 진하게 나고요. 어, 그리고 홍차랑 오크칩을 블렌딩 해가지고 첫 번째는 딸기 맛이 진하게 나고, 중간에서는 이제 홍차랑 오크칩 맛이 나고, 마지막에는 산뜻하게 좀 산미로 마무리할 수 있게 그렇게 한번 제품을 구상하고 만들어 봤습니다. 농업인의 소양은 우선 해 뜰 때 출근을 해서 해가 질 때 퇴근을 한다, 이게 맞는 것 같고요. 거의 주 칠 일 정도 일하고 있고, 그나마 좀 다른 날에 농작업이 없는 날에는 이제 또 제품 지원센터 호다닥 달려가 가지고 또 다른 제품 어떻게 만들지 이제 기계 보면서 구상도 하고, 그다음 아, 내년에는 이런 제품 해보면 되게 재밌겠다라고 구상하고 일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자체랑 회사 자체는 재밌게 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다른 일도 많이 해봤지만 재미가 없으니까 능률이 안 붙더라고요. 그러기도 하고 이제 제가 멘토로 하면서 이제 귀농을 하신 분들이 두 분 정도 돼요. 그래서 그 두 분 정도가 이제 창업을 하고 저랑 같이 팀원으로 있는 상태인데, 어, 그런 분들이 와서 좀 더 생산적인 고무적인 일을 같이 도모하고 좀, 어, 뭐라 해야 될까, 작당 모의를 한다고 하죠. 그런 작당 모의를 하면은 좀 더 재밌는 브랜드, 그 다음에 커져가는 브랜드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앞으로도 아마 할 것 같습니다. 무안에서 나온 아따달다 방울토마토 그리고 딸기 스파클링 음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